오늘 공부했던 거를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는 겁니다. 오늘 보니까 공부를 몇 개 안 했네요. 그죠? 첫 번째 딱 넘어갈 때, 자, 이렇게 출발하거든. 지금까지 배운 건 지적이에요. 지적. 이제부터는 등기 파트로 넘어갔거든. 그러면 등기가 뭐냐? 등기가 뭐냐? 누가 등기관이 어디에다가 등기부에다가 무엇을 부동산 표시와 권리관계를 기록하는 게 등기입니다. 등기. 그럼 여기서 등기부가 딱 나오면 우리가 지적 공부에서는 대장, 도면, 경계점, 좌표등록부 이렇게 항상 공부를 했었어요. 그럼 등기가 딱 나오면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 그럼 표제부에는 부동산 표시, 갑구에는 소유권, 을구에는 소유권이 그는 기본으로 알고 있으니까 통과를 하고, 그럼 첫 번째 뭐로 갔냐면 등기할 사항, 우리말로 말하면 등기 대상이에요. 이 등기 대상은 나중에 부동산 등기법 제29조 각하사유를 배울 때 각하사유가 1번부터 11번까지가 있거든. 그 중에 2번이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거기 가면 이제 구체적으로 배워. 그러니까 오늘은 맛만 본 거예요. 맛만. 그럼 첫 번째 이렇게 배웠어요. 법의 규정이냐 부동산이냐 이 말이거든. 그럼 법의 기준이라면 민법이냐 등기법이냐 이 말이야. 그럼 민법은 186조와 187조인데 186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법률행위는 전부 다 등기해야 되니까. 187조는 법률의 규정이거든. 그럼 상속, 공용징수, 판결, 경매, 기타 법률의 규정이잖아요. 기타 법률의 규정은 민법에서 되어 있거든. 그래서 아까 전세권이 소멸하는 시점은 맞아? 말소등기냐 기간 만료냐? 그건 당연히 기간 만료. 저당권이 소멸하는 시점은 변제기냐 아니면 말소등기냐? 변제잖아요. 변제. 그런 거는 시험에 안 나오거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상속은 공부할 필요 없죠. 그럼 두 번째가 공용징수입니다. 공용징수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수용이잖아요. 수용. 그럼 세 번째가 판결이거든. 그 판결이 형성 판결입니다. 그럼 형성 판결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공유물 분할 판결 이다 아니다? 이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요것만 딱 하면 됩니다. 수용하고 공유물 분할 판결이 딱 넘어 끝글자는 전부 다 할 수 뭐다 있다. 요것만 알고 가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등기법상에는 있잖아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등기법은 표제부, 갑구, 을구거든. 그럼 등기법 제3조의 부동산 표시와 저 갑구, 저 표제부죠. 그러면 소유권, 갑구죠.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저당권, 권리질권, 채권, 담보권의 설정, 이전, 변경, 소멸을 등기한다. 이렇게 놓습니다. 그럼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 등기법에서 등기할 수 있는 권리는 8개를 명시해 놨습니다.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저당권, 권리질권, 채권, 담보권. 됐죠? 그럼 이 8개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할 수 없는 권리다. 할 수 없는 권리. 그게 점유권이다, 유치권이다, 동산질권이다, 법유기지권이다, 특수지역권이다, 토지통행권이다. 이런 거는 등기법에서 배우는 게 아니고 민법에서 해결이 돼 오는 겁니다. 그런 거는 등기할 수 뭐다? 없다. 두 번째는 이런 말이죠. 등기할 사항이거든. 그런데 제가 아까 그랬죠. 권리냐 물건이냐 할 때 권리는 금방 한 거예요. 그럼 물건이 이래 놓으면은 동산과 부동산이 있죠. 그럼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이잖아요. 토지와 건물은 공부 안 해도 돼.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두 개를 딱 이야기하죠. 하나는 소유권, 소유권 이외. 소유권 이외는 반드시 용익권과 담보권으로 딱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용익권과 담보권으로 분류를 했다는 말 자체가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분류합니다. 같으면 분류 안 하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갖고 공부할 때 이제 답은 이겁니다. 부동산의 일부를 묻는지 권리의 일부를 묻는지. 권리의 일부는 지분을 말하거든. 그럼 답은 용익권은 부동산 일부에는 O입니다. 그러나 지분에는 용익권을 설정할 수 뭐다? 없다. 그러나 저당권은 부동산 일부에는 X입니다. 그러나 지분에는 저당권을 설정할 수 뭐다? 있다. 큰 틀로 용익권, 기타. 요 기타가 저당권, 소유권, 처분의 제한. 요래 딱 공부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효 요건을 있잖아요. 먼저 출발할 때 어떻게 출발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법률 행위를 했어. 했던 걸 등기를 했는데 등기됐던 내용이 실체관계와 불일치하는 거라. 쉽게 표현해보면 100번지에 등기해야 되는데 101번지로 등기가 잘못되었다. 전세권 설정 등기했는데 임차권 설정으로 잘못됐다. 전세금이 1억인데 2억으로 잘못 적었다. 이름이 송윤다인데 송윤자로 잘못 적은 거예요. 그게 실체관계와 불일치하거든. 그러면 실체관계와 불일치하다면 이걸 무효로 할 거냐 아니면은 유효로 할 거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유효 요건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등기가 등기로서 유효하기 위해서는 등기할 수 있는 대상을 등기해야 됩니다. 당사자 적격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등기부에 기록이 당연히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적법한 절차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 건 시험하고 아무 관계가 없지. 그런데 불일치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제 아까 전에 유효 무효의 기준입니다. 기준. 이때 토지는 토지의 표시거든. 이게 소재지번 지목 면적이 돼. 그러면 토지는 소재지번만 일치한다면 지목 면적은 약간 차이가 있어도 무효로 하지 뭐다? 안 된다. 무효로 하지 않는다는 말은 수정한다. 경정 등기를 할 기회를 준다. 그러나 건물은 소재지번을 갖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사회 통념상 동일성 또는 유사성이 인정되면 그 등기는 유효로 뭐다 하겠다. 그럼 사회 통념을 갖고 따진다. 이러면 돼요. 그래서 우리 법에 유효 요건의 완화는 4개를 명시해놨어요. 첫 번째, 모두 생략 등기는 소유권 모르는 길을 생략했거든. 자, 그럼 정리합니다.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갑, 으로부터 이전받은 자, 을 명의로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는 뭐다? 없다. 근데 을의 명의로 이미 보존등기가 이루어졌다면 실체관계와 일치하면 유효다, 무효다? 유효. 그래서 갑의 보존등기를 생략했다. 요게 모두 생략입니다. 그러면 중간 생략은 말 그대로 중간 생략이거든. 갑, 을, 병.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중간 생략 등기는 OX다 X. 이때 아까 전에 말은 안 했어요. 미리 알고 있거든. 갑, 을, 병. 이때 을이 병한테 갑으로부터 직접 받아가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제 병이 갑한테 가서 을로부터 양도받았으니까 나한테 등기 넘겨달라. 그러면 갑이 협조를 해주면 갑에게서 병으로 넘어가지. 이게 중간 생략입니다. 그런데 갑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병이 갑에게 등기 넘겨달라고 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다. 중간 생략 등기는 이미 이루어졌다면 합의가 있어야 유효다, 없어도 유효다, 없어도 유효. 이런 거 민법에서 다 되었거든. 자, 그 다음에 실제와 다른 등기 원인에 의한 등기입니다. 사실은 정리를 했는데 매매를 했다. 유효다, 무효다? 유효. 됐죠? 자, 그럼 그렇게 하면 됐고, 그 다음에 좀 전에 이제 이거죠. 무효등기의 유용이거든. 무효등기. 말 그대로 무효등기를 다시 써먹는 겁니다. 이거는 갑골구에서만 허용합니다. 표제부에서는 안 돼요. 그럼 시험에는 표제부 이래 놓으면 고마운데 표제부로 놓는 게 아니고 표제부에 하는 등기가 두 개라. 그게 부동산 표시의 변경 등기, 멸실 등기라. 멸실 등기. 그러면 멸실된 건물에 신축한 건물로 보존 등기, 신축한 건물로 유용할 수 있냐 없냐 이 말이거든. 그건 OX다 X. 갑골구는 유용이 되는데 이해관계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기의 효력이거든. 효력. 그러면 종국 등기가 있고 예비 등기가 있어요. 예비 등기는 통과입니다. 종국 등기라면 효력이 7개라. 그래서 물권 변동의 효력이거든. 그럼 요것만 다 가면 됩니다. 다시 등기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OX다 X. 등기는 전산정보 처리조직에 저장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OX다 X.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O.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전산정보 처리조직에 저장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O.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항력, 점유적 효력 이런 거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순위 확정의 효력이거든. 갑구, 갑구, 같은 구 이라면 순위 번호. 갑구, 을구, 다른 구 이라면 다 접수 번호. 부기등기의 순위는 주등기 순위, 가등기에서 본등기하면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 순위, 신탁등기의 순위는 소유권 이전 등기 순위, 말소회복 등기의 순위는 종전 순위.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대지권이 딱 나오면 순위번호다, 접수번호다, 접수번호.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대지권 등기를 두 번 한다는 걸 항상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건물 등기부도 하고 토지 등기부도 하고, 건물 등기부는 표제부에 하는 거예요. 표제부. 토지 등기부는 해당구. 그 해당구가 갑구, 을구. 대리권의 소유권이면 갑구, 지상전세 임차권이면 을구. 그럼 요 해당구라는 게 갑구와 을구거든. 갑구와 을구에서 분쟁이 발생했다니까 구가 같아 다르다? 다르지. 그러니까 접수번호로 간다. 고래 기억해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추정력은 있잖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추정력은 종국 등기에서 인정하기 때문에 가등기는 추정력이 없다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추정력입니다. 등기 원인의 추정력이 있다. 권리변동의 당사자 사이에 추정력이 있다. 전 소유자에게도 추정력이 있다. 아까 비담보 채권에도 추정력이 뭐다? 있다. 그 정도만 딱 기억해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청 의무는 있잖아요. 이렇게 하세요. 표제부, 갑구, 을구가 있었을 때 을구는 소유권 이외거든. 이건 의무 자체가 없어. 을구는 의무가 없어요. 표제부는 두 개를 항상 머릿속에 떠올린다고 그랬거든. 부동산 표시와 멸실 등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표시는 1월, 멸실 등기는 1월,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에 대한 멸실 등기는 지체 없이. 그 다음에 소유권 보존이거든. 두 개로 나눕니다. 소유권 보존 미등기 상태에서 매매하였다면 보존. 글자가 틀립니다. 소유권 보존은 의무가 없어요. 미등기 상태에서 매매하였다면 보존 등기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보존 등기를 할 수 있는 상태라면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는 보존 등기를 할 수 없었고 계약 체결 후에 할 수 있는 경우라면 할 수 있는 날로부터 60. 아까 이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외우는 겁니다. 상무계약은 매매입니다. 그럼 반대급부 이행이 완료된 날로부터 60. 여기서 반대급부라는 게 잔금을 지급한 날로부터 60일. 편무계약은 증여죠. 그죠? 효력이 발생한 날로부터 며칠? 60. 그대로 딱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의무자 권리자가 나왔네요. 그죠? 일단 여기에서는 있잖아요. 공동신청을 먼저 말하거든. 그럼 공동신청은 의무자와 권리자가 함께하는 게 공동입니다. 그래서 민법상의 의무자는 등기협력 의무를 지는 자고, 민법상의 권리자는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는 자, 시험하고 관계없어요. 등기법상의 의무자는 등기를 함으로써 권리가 소멸하는 쪽, 불이익 보는 쪽이 의무자입니다. 등기를 함으로써 권리가 발생하는 쪽, 이익을 보는 쪽이 무슨 자다? 권리자. 그럼 여기서 아까 전에 이런 말이죠. 실체법상의 등기 의무자와 등기 권리자 일치합니다. 일치. 그러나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채권자 대위 신청입니다. 갑, 을, 병, 을이 등기를 안 가져온다는 것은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아. 그럼 병이 을을 대신해서 등기 신청할 수 있다, 없다? 있지. 요게 채권자 대위 신청이고 등기 청구권을 행사한 자는 병입니다. 병. 그러나 등기부상의 이름이 올라가는 거는 을이 올라간다, 병이 올라간다, 을. 그럼 등기부상의 권리가 발생한 자는 누구다? 을. 오케이? 네, 그럼 요거를 등기부상의 권리자는 을이 되는 겁니다. 을. 오케이? 등기 청구권을 행사한 자는 을이다, 병이다, 병. 네, 저게 다를 수도 뭐다? 있다. 그러면 공동신청은 있죠. 의무자 권리자를 찾아내는 거거든. 그럼 아까 전에 그림을 보면 갑이 을에게 저당권을 설정했어. 하고 난 다음에 병에게 매매를 했어. 그러면 호칭 정리가 잘 돼야 돼요. 채무자 갑은 저당권 설정자, 채권자 을은 저당권자, 병은 제3취득자. 결론입니다. 갑하고 을하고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있지. 을하고, 아주 병하고 을하고 말소할 수 뭐다? 있지. 그럼 이거는 이제 문자로 말하면 갑이 을에게 저당권을 설정하고 병에게 매매를 했다면 저당권 말소 등기를 할 때 저당권 설정자가 등기 권리자, 저당권자가 등기 의무자, 제3취득자가 등기 권리자, 저당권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어 공동으로 말소 등기를 할 수 뭐다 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갑에게서 을로 소유권이 넘어갔어. 근데 이 을의 등기가 원인 무효입니다. 그럼 지워야 돼, 안 지워야 돼요? 지워. 누구께 지워졌어요? 을. 그럼 을이 의무자, 갑이 무슨 자? 권리자. 갑에게서 을로 넘어갔던 등기가 예를 들면 불법하게 말소가 됐어. 누구께 말소가 됐다? 을. 원상으로 회복합니다. 누구께 회복이 됩니까? 을. 그럼 을은 권리자, 갑은 무슨 자? 의무자. 그럼 아까 전에 전세인데 전세. 갑, 을입니다. 자, 보세요. 전세금입니다. 1억입니다. 의무자는 전세권 설정자, 권리자는 시작 전세권자. 모르겠거든. 집주인이 전세권 설정자, 세입자가 전세권자. 이걸 2억으로 올리는 거예요. 그럼 집주인이 무슨 자? 의무자. 세입자가 뭐다? 권리자. 그러면 전세금을 정해갈 때는 전세권 설정자가 의무자, 전세권자가 권리자.
가매거래 할 때는 전세권자가 의무자, 전세권 설정자가 무슨 자? 권리자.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단독은 많아요. 많은데 법에서 예시를 드러난 거 7개밖에 없어. 그래서 소유권 모르는 게 단독입니다. 상속, 회사합병, 포괄승계 단독입니다. 판결서 들고 들어가면 당연히 단독할 수 있어. 부동산 표시니까 표제부죠. 단독입니다. 등기명인의 표시는 개명이거든. 계약 아닙니다. 단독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신탁재산에 속하는 부동산의 신탁등기는 단독입니다. 여기서 오늘 두 개만 공부하고 갑니다. 가등기에서 가처분이라는 말이 있고 가처분 명령이라는 말이 있어요. 가처분은 촉탁, 가처분 명령은 단독. 그 다음에 아까 가처분이죠. 가처분 등기를 묻는지 가처분 이후에 등기를 묻는지가 또 답이 틀려져요. 가처분 등기는 직권으로 말소하는 것이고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으로 말소한. 그 다음에 가등기 명인이 가등기를 단독으로 말소할 수마다 있다. 그러면 됩니다. 자, 오늘 공부는 그 정도 해두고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을 했습니다.